안녕하세요, 케이트예요. 오늘 날씨 너무 좋죠? 해양 스포츠 즐기기엔 진짜 딱인 날씨네요. 오후에 다이빙을 갑니다. 날씨가 약간 흐려가지고 좀 그랬는데 그래도 흐린 날씨에 좋아요.
너 십칠 미터 못 가. 너 자격증 없어.
체험 다이빙은 연습하면 누구나 다 클리어할 수 있어요.
Now forgot the how to speak Korean. 어. 무서워. <laughs> 추워서 못 찍었네. 위에서 너무 추웠어요. 다이빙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다이빙 끝! 자, 지금은 파라세일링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고 있어요. 오, 보트 왔다. 보트. 보트 이거 타고 갑니다. 이거. 아이고, 머리 조심. 오, 발 조심. 엄마야! 자, 우리도 저거를 타고 갈 거예요. 타러 갑니다. 진짜 오래전에 탔는데.
갔다 나오면 손님들 서로 입고
왜요? 아, 추워서? 이거 나 타라고? 나도. 다시 젖었네. 그치? 다시 젖었어. 와. 발 조심해라 너.
Karis masikip.
바람 왜 이렇게 불어?